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폴리곤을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 아래에서 조금씩 반응 오면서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려고 하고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내부 상황이 좋으면 조금 올라가고 끝이 아니라 더욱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높아지게 될 거잖아요. 그랬을 때 현재 상황이 어떤지, 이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전략을 구성을 해볼 수 있는지 이번 영상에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을 보시면은 대장, 그러니까 막 비트코인 이런 종목들은 떨어지고 있는데 알트코인은 떨어질 땐 조금 떨어지고 올라갈 땐 되게 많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죠. 그러면 알트 잘만 잡는다면 지금 단타하기 너무 좋은 기회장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정확히 뭘 공략을 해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는 이걸 알면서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간 정확한 종목이 뭐냐, 24년 9월 7일 토요일 오후 9시 57분에요. 비트토렌트 0.00107원에 120원까지 보자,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비트토렌트였냐? 일단 이 9월 7일부터 말씀드리면은 금요일날 미국에서 주요 경제지표 발표될 예정이었죠. 근데 이게 좋게 나올지 나쁘게 나올지 모르다 보니까는 일단은 요거 조금 기다리자라는 생각에 금요일날 보내드릴 수 있었음에도 조금 더 시간을 끌어서 토요일날 시간은 이날로 정하게 되었고요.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트론 계열 생태계가 엄청나게 큰 흥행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썬을 시작으로 이 모습이 계속 이어지고 있었고요. 그리고 이 흥행을 이어가려고 트론은 주말 동안 어떤 내용을 공개하게 되었다. 수수료 반값. 그럼 비트토렌트 안 올라가면 이상하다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 토요일날 저녁쯤에 차트적으로 저항을 돌파하는 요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고요. 힘이 있다라는 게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올라가다가 실패해도 빠른 시간 내에 다시 한번 여기를 돌파하여 다음날 어떻게 되었다? 네, 채 24시간 지나기도 전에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목표했던 0.00112원 돌파하는 걸 넘어서 13원까지 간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 무난하게 먹을 수 있었네. 요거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비트토렌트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9월 4일 수요일 오전 10시 27분에 에이브코인 18만 6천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에이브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구간 돌파를 하는 걸 넘어서 이 종목 역시도 한 번 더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고, 목표했던 구간 근처에서 오랜 시간 동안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아, 얘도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12% 쉽게 쉽게 먹을 수 있었겠구나, 요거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요즘에 혼자 하기 힘들었다, 근데 기회를 그냥 보기만 하고 있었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걸 저와 같이 한번 해보셨다면 그래도 그런 아쉬운 마음 덜 할 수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다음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어렵지 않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오늘의 코인 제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내용이 만족스럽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폴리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어떤 소식이 있었죠? 업비트부터 시작해서 코인베이스 migration 제대로 진행되는 모습이 보여지곤 했었죠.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고 이전 영상에서 누누이 말씀드렸습니다. 자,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 9월 11일부터 본격적으로 migration 진행한다라고 하고, 바이비트에서도 9월 12일에 이번에 migration 진행한다 공개가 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거래소들 지금 이번 주에 웬만하면 일정을 마무리 지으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렇다면은 이번 주 주요 일정이 하나씩 진행될 때마다 최근에 이 transaction 올라갔었던 것처럼 또 한 번 내부 데이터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게 될 것이고, 이 부분이 가격이 올라가는데 큰 영향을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건 너무나도 당연한 내용이기 때문에 저는 얼마 안 남았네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내부 데이터를 한번 까봤는데, 최근에 이 폴리곤에서 보여지게 된 핵심 데이터가 어땠다? 일단 transaction이 이렇게 한번 급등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나니까 약간의 시간이 걸쳐가지고 이렇게 TVL 올라가는 모습 보여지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동안 스테이블 코인 안에 유통되고 있는 달러의 흐름은 꾸준하게 전고점을 돌파하며 우상향이 최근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돈이 많은 상황에서 transaction으로 거래량이 확 하고 올라오고 이것 때문에 TVL이 올라간다면 이 순서대로만 이어지게 되더라도 폴리곤은 가격적으로 한 번 더 최근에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급등할 가능성 높아지고 있다. 현재 자리에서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저게 유지만 되더라도 우리는 현재 위치를 기회의 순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맞춰갈 수가 있겠죠.
앞만 보더라도 내부에서 사업 잘 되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그게 지금 보여주고 있기에 이걸 안 보면 이상하다 라고까지 엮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폴리곤의 진심이다. 어떻게든 이걸 통해서 내 계좌 한번 바꿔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를 제대로 공략을 해보시면 좋겠는데, 자, 근데 아무래도 이거 좋으면은 이렇게 올라가는 건 당연한 건데 막상 혼자서 이 모든 걸 하려고 했더니 여기가 조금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 근데 이거 다 봤잖아요. 공부했잖아요. 근데 여기까지 와서 마지막 선택을 잘못한다. 그러면 쭉 올라가는 모습이 이후에 보여지게 되었을 때 후회되는 상황 분명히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만큼은 그런 부분에서 슬기롭게 헤쳐나가시라고 하나 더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폴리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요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냐 하면 다른 그 무엇보다도 지금 설명드렸던 것 중에도 이제 내부 데이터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요거 앞으로도 실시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적어놨고요. 요것들을 바탕으로 차트를 본다라고 했을 때 이제 신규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떻게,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기 위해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요거까지 적어놨으니까 제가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면 일단 한번 끝까지 이 부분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대신 마음에 들었다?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최근 시장 굉장히 혼란스럽죠. 하지만 여기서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건 뭐다? 비트코인을 필두로 하고 있는 대장 종목들은 편차가 크지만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떨어질 땐 조금 떨어지고 올라갈 땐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회만 잘 잡으면 단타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현재 위치에서 힘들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슬기롭게 다음 스텝을 밟아가야 될 필요가 있는 건데 이제 어떤 걸 잡아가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조금이라도 참고해 보시라고 이렇게 오늘의 코인 안내해드리고 있는데 최근에 나간 정확한 종목 어떤 거였다? 24년 9월 7일 토요일 오후 9시 57분에요. 비트토렌트 0.00107원에요. 0.00120원 여기까지 12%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비트토렌트였냐? 최근 이 트론 생태계에 돈이 엄청나게 많이 벌리게 되었습니다.
이 안에 한 축이 썬도 있고요. 이 비트토렌트도 있는데, 근데 특히나 트론 같은 경우 이 호황을 놓치고 싶지 않은지 뭐라고 발표를 했냐면 수수료 절반, 그리고 지금까지 번 거 싹 다 소각 메커니즘 작용. 자, 그러면은 개당 코인의 가격 어떻게 될 가능성 높을까요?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비트토렌트를 계속해서 지켜보고 있다가, 자, 토요일 조정 나오고 어느 정도 반등한 요 지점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안내를 드릴 수 있었고요. 딱 저항 돌파하는 지점에서 들어갔는데 약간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했지만 힘 들어온 거 딱 보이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또 한 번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 나오고 결국에는 급등이 나오게 되었죠. 그러면 아, 잘 봤구나 또 한 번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렇게 해서 목표했던 구간 0.0012원 여기 돌파하는 모습 보여줘. 최근 얼마까지 올라갔다? 앞자리 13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12%의 수익은 먹을 수가 있었던 것이고, 조금 더 끌고 갔다면 요만큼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지금 당장 매도하더라도 12% 이상에서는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입장에서는 리스크 되게 작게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다는 걸 결과를 통해서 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토렌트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9월 4일 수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에이브코인 16만 6천원에 18만 6천원 보자 말씀드렸는데, 얘의 핵심은 뭐다? 얘는 DeFi 전세계 탑3인데 일단 얘는 DeFi 실적이 좋으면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때 당시 너무 실적이 좋았고 제가 말씀드린 다음 어떻게 되었다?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꾸준하게 거의 몇 시간 동안 움직이는 모습이 보여줬고, 그 언저리에서도 많이 움직였기 때문에 아, 얘도 걸어만 놨으면 12% 무조건 먹을 수 있었겠다, 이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종목 합쳐서 누적 24% 정도가 나오게 되었는데, 요즘 혼자 하기 힘들다, 기회를 많이 못 잡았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걸 저와 같이 한번 해보신다면 조금이라도 매매하시는데 많은 편안함 가져가실 수가 있으셨었겠죠. 자, 그래서 다음 종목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 방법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010-2533-4019 제 개인 번호로 숫자 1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요 오늘의 코인 제가 준비했다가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감 느끼시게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